본문 이 파트 들어갑니다. A gift, 선물이랴. 선물, 그치? From the earth, 지구로부터의. 좀 이상하지, 그치? 왜? 음식 얘기고 우리가 지금 나올 건 이미 문맥상에서 뭐였어? 감자였잖아, 그치? 아, 땅으로부터의 선물인가 보다. 이해갔지? 오케이? You probably, 너는 아마도요, maybe, probably, think, 생각해. that절 이하를. that절 이하 크게 보이지? 이때 that절이 명사절, 그치? 확신이니까 V 해석만 V 한다야 하는 것이야? 하는 것을. 그래 안 그래? You know, 네가 알고 있는 거야. 많은 것을. 뭐에 대해서? 감자와 sweet potato니까 고구마에 대해서. 그치? 따라왔냐? But, but, did you know? 너 알아? that절 이하 전체를. 그치? 자, 사실이라고 쓰자. 사실. 진리, 지구가 둥근 것 같은 사실이지. 그래서 기준 시점이 현재예요, 과거예요? 과거지만 that절 안의 내용은 현재라고 보지 말고 그냥 사실로 보면 되죠. There are, 있다야, 있다는 것이야? 있다는 것을. Actually, 실제로요. 약, about은 여기서 약입니다. Some 해도 되고요. Around 해도 돼요. 즉 about은 전치사가 아니라 형용사로 보셔야 됩니다. 약 오천 종류의 다른 종류들의 potatoes, 감자들이. 주어는 potato야, potatoes야? z 단수야, 복수야? 그러니까 아지, 그치? 있다는 것을 너 알았냐? 이거지, 그치? 왜 안 하는지 알겠지? 그럼 자춘아, 여기에 were가 나오면 문법적으로 틀린 거야? 아니야. were가 나오면 의미가 바뀌는 거야. 어떻게 바뀌는데? 너 알았냐? 있었다는 것을? 그럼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얘기지. 이해가지? 그럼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거지. 문법상에서 틀리는 건 없어, 아가. 그럼요? 의미가 바뀌는 거야. 의미가 낯설어지는 거야. 낯선 의미를 찾는 거야. 문법을 외워서 고치는 게 아니라 해석을 해서 낯선 걸 찾아야 돼. 그래야 강해져, 문법에서. The first kinds, 첫 번째 종들은요. 대체 첫 번째 종들은요. The first kinds야. White는 아니다. 그지? Grown by people이야? For food야? Grown이야? 재배된 거죠. 과거분사. By people, 사람들에 의해 식용으로, 음식으로, 그지? 그래서 우리 이 단어 좀 외우자. 옆에다 써. 발음에 edible 해봐. Edible. 한 번 더. Edible. Edible 하면 먹을 수 있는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먹을 수 있는 이라는 형용사야. 사람들에 의해 식용으로 재배되어지는 첫 번째 종들은요. Kinds 대신 species 나와도 뭐 크게 무방하지 않죠. Were farmed야. 대박이지? 왜? 내가 아는 farm은 명사야. 너도 그치? 여기다 er 붙이면 농부 되잖아. 맞지? 그럼 farm에도 명사 말고 뭐도 있다는 얘기요? 동사도 있네. 그치? 맞잖아. 그래야 ed가 붙을 수 있잖아. 그치? Farmed! Farm 동사 의미는 재배하다, 기르다겠죠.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습니까? 즉, were farmed야, 재배되어졌습니다. By 묻자! 전치사 다음에는 동사 나와 명사 나와? 명사. 더군다나 명사 뒤에 뭐 붙었어? 발음에 S 해봐, S. 그래서 native는 원래 형용사죠. 토착민의. 그래서 우리 native speaker란 말을 많이 쓰죠. 그죠? 그죠? 근데 native가 명사가 되면 원주민들이라는 뜻입니다. 선생님, 원주민들 하면요. 그죠? 원주민들 하면 왠지 여러분들 생각하기에는 그지? 뭐, 어 하면 인디언이나 그치? 왠지 막 일 차 인간 집단들, 그치? 되게 막 하위 종 이런 건 그렇지만, 그치? 예를 들어 윤석이 너는 버드내 원주민이잖아. 버드내에서 태어나서 나고 자란 거잖아. 그치?
네.
반면에 선생님 딸 은수도 버드내 원주민이야. 원주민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원주민 하면 괜히 이상한 식민주의적인 생각을 잡는 건데 원래 주민, 원래 거기 살던 사람들을 원주민이라고 하는 거야. 내가 여기까지 갔지?
네.
오케이? 원주민들에 의해서 어디에 있는 Andean, Andean, 대체 안데스 산맥에 있는 South America, 대체 남아메리카에. 우리 이 단어 좀 잡자. 아까 produce의 의미가 뭐냐? Produce. Produce. 아, 나 진짜 역사 잡으러 가. 아, 네, 진짜 너 나중에 내가 강의 시간 바꾸면 내 진짜 씨. Produce를 몰라서 지금 눈치를 봐?
생산하다.
그래? 아, 나 진짜 씨. 야, 열일곱들 정신 차려. 생산하다지, 그지? 그럼 잘 생각해. Produce의 명사가 뭘까요?
Production.
아니, 아니, 아니요. 의미요. Produce 자체가 명사 의미가 있어요. Production이 분명한 생산품, product라는 게 생산품, production은 생산이라는 다른 단어고요. 대체 파생어고요. Produce 안에 명사 의미가 뭘까요?
연습생? 연습?
아니요. Produce 생산하다의 명사 의미요.
명사요?
사람들이 최초로 생산한 게 뭘까요? 너 아기하면 죽여버릴 거야, 아주 그냥 내가. 아!
실제로 생산한 거요?
사람들이 최초로 생산한 게 뭐야? 아기 말고! 농산물이라는 뜻입니다. 대박이지, 그지? Farm이 명사 동사가 있듯이 produce도 명사 동사가 있는 거야, 대부분. 내가 지금 말하는 게 뭔지 알겠냐?
네.
그러니까 네가 알고 있는 첫 번째 단어가 전체 단어인 양 생각하지 말란 얘기야. 이해가지? 그러니까 문장 안에서 어휘 잡으시고요. 그 다음 문장이 나왔다. 왜요? 하면 아까 was야. 근데요. 야, was 뒤에 묻자. 비동사 뒤에 부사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아니요.
안 돼요. 왜? 보어 자리는 명사와 형용사만 될 수 있죠? 그쵸? 해봐. 그쵸? 네. 그래요. 네. 전치사구 부사구 나왔다는 건 발음 붙여. 강조해봐. 강조. 강조 구문의 특징은 뭐 만들기? 서술어 만들기라고 했지. It was only in fifteen thirty-five야. 단지 천오백삼십오 년대였습니다. 였습니다. 천오백삼십오 년대였습니다. 이때 that은요, when으로 고쳐도 돼요.
When 절 이하인 때가 때가 Spanish, 스페인 사람들이요, 발견했다야, 발견했던 때가야?
발견했을 때.
때가 명사절 주어로 해서 쳐버려야 돼요. 대체 발견했던 때가 뭐를요? Potato, 감자라는 것을요. 그러니까 되게 막 감자가 되게 막 옛날 원시시대 그런 생물은 아니었다는 거지, 그치? 십육 세기 정도에 발견이 된 거지, 그치? 그리고요, 결론적으로 발음해 동해봐 동, 대해봐 대, 부해봐 부.
동. 대.
이때 back은 전치사가 아니라 부지, 그치? 동대부야. Brought it back 할 때 it은 potatoes야, potato야? 그렇죠, it. 그 감자를 유럽으로 가져왔다야, 가져왔던 때가야?
가져왔다.
때가. 그래서 and와 eventually 사이에 정확히 that the Spanish가 생략된 겁니다. 스페인인들이요, 그 감자를 bring back 유럽으로 가져왔던 때가요. 그래서 동대부는요, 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brought back it 하면 어법상 틀립니다. 알겠지? 동대부의 어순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선생님, 이거 시험 문제로 나올 때 어떻게 나올까? 라고 하면 대체 일반적으로 얘가 시험 문제로 나올 수 있는 케이스는 only in 천오백삼십오 년을 강조해봐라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을 거야. 알겠지? It was that 구문으로 연습하는 파트거든. 됐지? 이때 구문이야. 됐지? 기준 시점 어디서 보면 돼? Found 보이지? 그치? 현재야, 과거야? 그래, was 잡으시면 되고, 그치? was야. 그 다음 that 잡아놓고, 그치? 나머지 똑같이 쓰면 돼. 상관없어. 강조 구문을 잘 모르겠으면 이후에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At first, 처음에요. Potato야, potatoes야? 단수야, 복수야? 그러니까 was야, were야? Were known 알려졌습니다. 수동태 뭐로써요? Devil's fruit, 악마의 열매로써요. 왜 악마의 열매냐? 하라고 할 때 because 이야. They, 그 potato들이요. 아, 그러냐. Because 안에 과거야, 현재야?
현재요.
왜? 사실이니까. 지금도 그렇잖아. 아, 지금도 막 땅 속에서 재배되잖아. 막 감자 지금 뭐, 어? 감자나무 열려? 감자들이 재배되어졌기 때문에 땅 속에서. 그러니까 과거 사람들은 땅 아래에 있는 건 devil, 하데스. 하늘 위에 있는 건 제우스, eagle. 됐지? And, and 당연히 발음 붙여. Because 해봐, because. They 해봐, they. Have 해봐, have. 그치? 이때 have는 위에 있는 were와 병렬된 거 아니지, 그치? 시험 문제 잘입니다. 이때 have는 앞에 있는 are와 병렬된 겁니다. They have, 즉 이때 they는 그들이야, 감자들이야. 그렇지, 감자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둡고요, dark, 약간 약간 검고요, uneven, 울퉁불퉁한 skin을요. Uneven이야.
동의어는 odd야, odd. Got it? 그래서 even 하면 우리가 고른, 고른, 됐지? 고른. 어? Even 심지어 아니야, 심지어. 그럼 부사일 때고, 됐지?
네.
부사일 때 심지어. 그리고 even number 해봐. even number.
Even number.
Z 하면 짝수들이야. 고르게 이로 분해될 수 있는 단어들, 나눠질 수 있는 단어들. 반면에 odd 하면 울퉁불퉁한 거, 됐지? 혹은 울퉁불퉁하니까 뭐야? 발음에 운 해봐. 운.
음.
가능성, 그치? 운이라는 것 자체가 울퉁불퉁하지? 나, 나 말고. 난 너무 운이 좋아. <laughs> 난 지금까지 뭐 울퉁불퉁 해본 적이 없어, 내 살면서. 아! 울퉁불퉁했다. 머리를 파마해서. Odd numbers가 됐지, 그치? Odd numbers. 보지마 머리. 됐지? 홀수란 뜻이야, 홀수들. 선생님 머리를 보고 싶냐? 그러면 힘들고 지칠 때 봐야 돼. 그래야 웃음이 나오니까. <laughs> 어머님한테 그래. 힘들어? 그럼 자출쌤 머리나 봐. 이러면 돼.
Odd eye는 뭐예요?
안 들렸어요.
Odd eye.
어?
Odd eye 할 때도 저 odd예요?
아니요. 그, 그 odd는 다른 odd예요. 색깔이 바뀐 odd. 어, 어, 어 맞아요. 이, 이 odd 맞아요.
이 odd예요?
어, 일반적 odd가 아니라 다른 odd. 대체.
네.
특이한이라는 의미예요. 특이한. 어. <laughs> 페이스북에서 신기한 것만 봐가지고. In addition, 게다가, 게다가, 아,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게다가, furthermore, besides, moreover. 왜 게다가가 나왔냐면, 일 번이, 일 번이, 그러니까 감자가 왜 devil's fruit으로 된 거야? 이게 뭐야? 발음에 결론, 결과 해봐, 결과.
결과.
Because 이유가 이유 해봐, 이유.
이유.
One이 뭐야? 일단은 땅에서 재배되어진 거고, 두 번째는 모습, appearance가 약간 이제 막 울퉁불퉁하고, 그랬지? 백인들이 보기에는, 그치? 이게 먹을 수 있는겨? 이거지, 그치? 그리고 세 번째 거죠. In addition 플러스 플러스 삼이지, 그치? 그래서 in addition이 나온 거야. 어? They는 뭐야? Potatoes지. 감자들이 지금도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주 약한 poison, 독을요. 그죠? 이해가 쌍았어.
네.
그래서 감자 잘못 먹으면 설사하죠. Known, 알려져 있는 뭐로 써요? Solanine으로 써요. 그러니까 제가 쌍았어.
네.
자, 보자! Solanine은 여러 개 있어. 하나밖에 없는 거야? 하나밖에 없는 약물 이름이지, 그치? 독 이름이지? 그래서 그냥 which야, 컴마 which야?
엄마
컴마 which니까 that으로 고치면 돼, 안 돼? 왜? That으로 고칠 때는 V 하는이란 해석이고요. 컴마 which는 바로 붙여. And it 해봐, and it.
안 돼.
그리고 그것이 반갑냐? Cause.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서술 해석해. 사람들 을이야, 사람들 이야?
사람들이.
이 feel을 반갑냐? 발음에 linking 해봐, linking.
Linking.
가장 그지 같은 해석이 아픔을 느끼도록이지, 그치? 에? 아픔을 느낀 거야? 그냥 아프도록이야? 아프도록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감자에 대한 감자에 대한 기원, origin, 대체 South America에서 한 거고요, 대체 스페인으로 와서 감자의 첫 번째 별명이 Devil's Fruit이고요. 그 이유가 세 가지로 증명이 된 겁니다. 알겠죠? 그래, 흐름 이해하시겠습니까? 대체 본문이 마무리하자.